주식학개론의 그 네 번째 시간, 보통주와 우선주입니다. 주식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주, 우선주 두 종류로 분류할 수 있지요. 그럼 첫 번째 시간에서 설명했듯이 주식을 매입하는 목적은 배당을 받거나 경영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보통주를 사면 배당을 받을 수 있고 경영에 참여할 수 있죠. 또한 주식의 다른 종류인 우선주가 있습니다. 우선주는 우선이라는 말이 붙은 만큼 배당을 더 많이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최저 배당률이라는 규칙으로 인해 회사는 의무적으로 우선주에 배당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경영권에 대하여는 없거나 제한적입니다. 그럼 왜 회사는 우선주를 발행할까요? 앞선 영상들의 내용을 살펴봅시다. 회사가 자금이 부족할 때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채권을 발행하면 이자를 지급해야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유상증자를 하면 경영권에 대하여 문제가 생깁니다. 이를 절충하기 위해 우선주를 발행함으로써 임시로 자금을 조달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우선주를 발행한다는 것 자체가 회사의 재무 상태가 우수하지는 않다는 증거이죠. 우선주는 보통주와 마찬가지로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기업 이름에 우가 들어가면 우선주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우선주는 삼성전자 우입니다. 우선주와 보통주는 다른 이름으로 상장되어 있으며 다른 종목 코드를 가집니다. 여기서 잠깐, 어떤 우선주의 이름들은 이상한 이름을 가집니다. 뒤에 2UB, 3UB는 그냥 우가 붙어있는 우선주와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사실 별 뜻은 없습니다. 숫자 2, 3은 발행된 순서를 뜻하는 숫자이고 알파벳 B는 1996년 상법이 개정된 이후 발행된 우선주라는 뜻입니다. 그럼 보통주와 우선주는 어떤 관계를 가질까요? 보통주와 우선주는 같은 회사에서 발행하였기에 가격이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위의 차트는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차트입니다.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격 자체는 일반적으로 보통주가 우선주보다 비쌉니다. 그 이유는 경영권의 유무 때문이지요. 다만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배당이 클 경우 우선주가 비싼 경우도 있습니다. 거래량도 보통주가 우선주보다 큽니다. 이로 인하여 보통주보다 우선주의 가격 변동성이 큽니다. 다시 말하면 주가 조작의 목표가 되기 쉽다는 뜻도 되겠지요. 또한 만약 회사가 망해 청산할 경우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우선적으로 회사의 잔여 재산을 나눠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또한 우선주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상환주, 전환주, 상환전환 우선주가 있지요. 상환주는 투자자가 우선주를 매수하되 회사의 전망에 따라 회사에게 다시 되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우선주입니다. 전환주는 우선주를 보통주 몇 주로 바꿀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우선주입니다. 상환 전환 우선주는 상환주와 전환주의 장점을 합친 우선주입니다. 새 우선주에 대한 이야기는 파생상품인 옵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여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해외에서는 보통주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는 보통주를 나누어 클래스 A, 클래스 B로 구분하였습니다. 둘의 차이점은 클래스 A가 클래스 B보다 의결권을 20배 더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신 클래스 A가 클래스 B보다 가격이 1500배 이상 비쌉니다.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도 클래스 A, B, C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해외에서는 대기업들이 보통주에 차이를 두는 경우를 빈번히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 주식은 크게 보통주와 우선주로 나눌 수 있으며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더 많은 배당을 받는 대신 의결권이 없거나 적다. 두 번째, 우선주와 보통주는 비슷하게 가격이 움직이지만 우선주는 거래량이 적고 가격은 보통주보다 싸다. 세 번째, 보통주는 해외에서 여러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종류는 서로 다른 의결권이나 특징을 가진다. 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식 거래 호가창의 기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